중하. 네, 오늘도 이렇게 하루 큐티로 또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새해로 넘어오면서 이제 민수기가 시작, 민수기 내용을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네, 오늘 말씀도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다들 말씀을 보았겠지만 오늘 말씀은 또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 불파, 불만 이런 내용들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시작부터 하나님께서 이제 불을 통해서 심판을 하시게 되죠. 어, 다베라 불심판이라고도 하는 그런 심판의 모습들이 이제 보이게 됩니다. 불만을 갖고 하나님께 대적을 하게 되면은 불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게 되는 내용. 성경을 통해서 보시면 정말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예수님까지 보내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요. 하나님은 동시에 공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죄로 여기시는 것에 대해서는 확실히 그 죄에 대해서 심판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아, 죄를 지어도 아, 없애주실 거야 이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하나님은 무조건 그 죄에 대한 합당한 그런 벌을 내리시고 벌을 내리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죄에 대해서도 용서를 하시긴 하셨지만 예수님을 보내셔서 죽게 하시는 그러한 합당한 그 벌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분명히 이제 죄에 대해서는 심판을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라는 걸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기억을 했으면 좋겠고요. 그 뒤이어서 이제 그런 불심판이 있었음에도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만을 품습니다. 쉽게 생각해 보면 당시에 그, 그 만나라는 것을 내려서 하나님께서 먹이셨잖아요. 근데 계속적으로 만나만 먹은 거예요. 우리가 만나 맛을 이제 꿀 섞인 과자 맛 같다고 하는데 사실 이제 이스라엘 백성 편에서 이해를 하자면은 맨날 그 <laughs> 과자만 먹으니까 또 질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전만 해도 먹을 것이 없다가 만나가 생겼으니까 와 좋아 좋아 이랬는데 맨날 과자만 먹으니까 아 고기 좀 먹고 싶은데 고기가 없나 <laughs> 이런 얘기들이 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이 이제 그 불만이 나오게 된 것이 이제 사 절에 보시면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그러니까 하나님의 원래부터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던 다른 인종들, 애굽에서 있던 함께 탈출을 하게 된 그런 다른 인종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탐욕을 품게 된 거죠. 아, 우리 아, 만나도 좋은데 좀 고기 좀 먹으면 안 되나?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하니까 불만을 품으니까 그게 퍼지는 거예요. 막 백성들 안에. 아, 고기, 그래 고기 아, 그때 애굽에 있을 때 고기 참 맛있게 먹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불만을 품게 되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이제 안 좋게 보시는 거죠. 그래서 십 절에 보시면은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 역시도 기뻐하지 않게 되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이제 넋두리를 <laughs> 어떻게 보면 하는 거죠. 이 백성을 어떻게 나에게 맡기셨습니까? 내가 어, 그들을 이끌기에는 너무나도 정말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기도의 내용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떤 내용들을 얻을 수 있을까요? 우리 안에 있는 죄성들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쉽게 퍼지고 하나님의 세우신 모세에 대해서 불만을 하고 공격하는 내용들은, 모습들은 너무나도 쉽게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모습들, 남을 비방하고 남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사랑을 갖고 정말 좋은 말들, 칭찬하는 말들, 함께 이제 공존하는 그런 마음들을 갖고 나아가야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얘기했듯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죄에 대해서는 심판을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 죄에 대해서 합당한 벌과 심판이 있는 분이시다. 그것이 바로 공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그 마음속에 알고, 그냥 죄를 짓고서 아 회개하면 끝나겠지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죄에는 분명히 합당한 벌이 있다는 것을 여기 마음에 기억하고서 우리가 아 죄는 죄를 짓는다는 것은 정말 무거운 일이구나 라는 것을 기억을 하면서 그 죄의 그런 무서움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자리에만 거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긍정적인 마음들, 말씀 안에 있는 그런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공의의 하나님께서 정말 죄에 대해서 합당한 벌을 내리시는 분이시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요. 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그런 비방하는 모습들, 어, 욕하고 남을 비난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우리가 그런 죄 가운데서 거하지 아니하고 그런 모습들에서 벗어나서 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인 사랑의 모습들, 하나님께서 그 주시는 마음들을 우리가 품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그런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도 큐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더욱더 주님의, 주님을 따라 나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또 소망합니다. 안녕.